한국 최고의 지성이라 불리는 서울대학교가 있는 곳, 바로 서울대 입구역인데요. 그런데 이곳으로 유커가 몰리고 있다? 요즘 가장 핫한 트렌드와 한국의 역사, 그리고 특별한 맛까지. 핫플레이스 코리아! 오늘은 유커의 새로운 성지로 떠오른 서울대 입구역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大家好，我是栗子，欢迎收看热点韩国。那我现在在的位置呢是首尔大入口的地铁站，这附近啊不仅有韩国有名的学府，还有很多年轻人喜欢的街道。那今天呢，就跟着我一起去探索一下吧，Go go！
지하철 2호선 중 가장 유명한 역 중 하나인 서울대입구역. 대학생들과 젊은 직장인들이 모이는 곳으로 패션과 음식, 최신 트렌드를 모두 느낄 수 있어 청춘들의 아지트로 통하는 곳인데요. 핫플레이스 코리아, 오늘의 첫 번째 여행지는 서울대 입구역에서 차로 10분 거리의 서울대학교입니다.
我现在在的位置就是首尔大学，是韩国最有名的学府。哦，哎，这个门口这个上面有个字，好像是韩文的"샤"，샤到底是什么呢？
서울대의 상징으로 통하는 이 샤의 뜻은 뭘까요? 바로 서울국립대학교의 약자인 시옷, 기역, 디귿을 따 형성한 것으로 서울대의 랜드마크로 불리는데요. 또한 서울대학교는 관악산 아래에 위치해 있어 유명한 것이 또 있다는데요.
我是来自那个北京大学的交换生，然后这学期在首尔大交换，然后因为来到韩国最高学府，然后就想来这里拍个照片。然后我觉得首尔大非常好，就是环境特别优美，而且每天上课的时候可以顺便锻炼，可以登山，然后边登山可以看周围的树林啊、花呀，都特别好。就往这边走就有登山的地方，而且上山风景很优美。
是吗？啊，太谢谢，谢谢你们，好，再见。
没事没事，拜拜。
서울대 안에는 관악산으로 이어지는 다양한 등산로가 있어 학생들은 물론 일반 여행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데요.
哇，首尔大的校园里面还有这样的山，空气又很好，可以散步，可以登山，真的是太爽啦！
단풍나무와 아름다운 숲길이 이어져 사계절 다른 매력의 관악산을 느낄 수 있습니다.
来到首尔大的校园呢，有一定不能错过的好地方，那就是首尔大的博物馆。在博物馆里啊，不仅可以看到各种展示，并且还有美术展览呢。所以说，在这里的话，还有丰富多彩的各种各样的文化节，让我们一起去看一下。
그럼 지금부터 서울대 필수 여행 코스 서울대학교 박물관을 만나볼까요? 개관한 지 70년째인 이곳 박물관에는 보물로 지정된 문화재와 고고 역사 유물, 전통 미술품 등 다양한 유물들이 전시돼 있어 한국의 살아있는 역사를 보고 느낄 수 있는데요.
哇，好大！
웅장한 크기를 자랑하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哇，好了不起啊！这个呢是广开土大王碑的拓本，应该有很多中国朋友都知道，它的这个原本呢，其实现在啊是在中国的吉林省。那这个广开土大王呀，是韩国人在历史上这个高句丽的一个大王，韩国人非常尊敬他。
중국인에게도 많이 알려진 광개토 대왕비. 중국 지린성 지안현 퉁거우에 있는 광개토 대왕비를 탁본한 곳으로 광개토 대왕은 한국 사람들이 존경하는 고구려 왕으로 유명합니다. 핫플레이스 코리아 두 번째 여행지는 서울대 입구역에서 도보 6분 거리에 위치한 천연 화장품 숍입니다. 다양한 천연 화장품을 직접 만들어 쓸 수 있어 한국의 젊은 여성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이곳.
저는 피부가 좀 민감하고 조금 약해요. 그래서 홍조 좀 있고.
민감한 피부에 도움이 되는 천연 미스트하고 수분크림을 만들어 볼게요.
이곳에선 1시간 정도면 피부 타입에 맞춘 유기농 천연 재료를 이용해 천연 화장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올리브 리퀴드를 0.5.
천연 화장품을 만들 땐 정확한 비율이 생명. 피부에 촉촉함을 더해 건성 피부의 필수인 올리브 오일을 넣어주는데요.
장미를 수증기 증류법으로 추출한 그 플로럴 워터예요.
哇，好清香！
마지막으로 정제수를 부어 잘 섞어주면 천연 미스트가 완성되는데요. 6개월 정도 보관 가능하다고 합니다.
哇，我觉得其实比想象中的要简单很多，并且觉得很有趣。自己做化妆品，想不想尝试一下？
예쁜 병에 담아 라벨까지 붙여주면 건조한 날씨로부터 피부를 지켜줄 나만의 화장품이 완성됩니다.
完成啦，我自己制作的喷雾。
직접 만들어서 쓰니까 재미도 있고 또 내가 만든 거를 사용하고 나서 피부가 좋아지니까 더 만족감도 느끼고 좋은 것 같아요.
놓치지 않을 거예요。
핫플레이스 코리아 오늘의 마지막 여행지는 서울대 입구역에서 도보 1분 거리에 위치한 곱창 맛집입니다.
哇，好香的味道呀！哎，这附近有好多美食，在韩国特别有名。嗯，哎，这个是什么味道？
고소한 냄새로 입맛을 자극하는 곱창.
对，
야채하고 곱창하고 싸서 이 소스에 찍어서 드시면 돼요.
啊，嗯，这个味道就是我刚刚闻到的那个味道，并且听到这个吱咯吱咯的声音，就觉得好好吃。
과연 한국인의 곱창구이가 유커의 입맛에도 잘 맞을지 궁금한데요.
其实，在中国啊，特别是我在我们家乡呢，都是吃这个炒小肠，但是韩国呀，吃的是烤小肠，可是也非常好吃，特别是跟这些一些蔬菜一起吃，很香哦。
중국엔 채소와 같이 볶아먹는 곱창 요리인 류페이창이 유명한데요. 특히 이곳의 곱창구이는 채소와 곁들여 먹을 수 있어 서울대에 온 중국 교환학생들의 입맛을 사로잡았다고 합니다. 곱창구이를 먹었다면 아무리 배가 불러도 꼭 먹어야 하는 필수 코스가 있죠. 바로 요 볶음밥인데요. 어떤 맛일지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돈다 돌아.
又有鸡蛋，又有蔬菜，还有米饭合在一起，好香啊！
한국의 맛과 멋, 그리고 한국 청춘들의 희노애락까지 느낄 수 있는 색다른 여행지. 누구나 가는 여행이 아닌 나만의 특별한 여행을 준비하고 있는 유커라면 지금 서울대 입구역으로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